안녕하세요. 캡틴김 쪽집게 배당분석 캡틴김입니다. 캡틴김이 왔습니다. 예. 금요일 좀 아침 일찍, 예, 영상 찍는 거, 예, 오늘 기분 좋은 4월 5일 식목일이라, 예, 새벽 내내 연구해서 지금 왔습니다. 예, 보여드릴게요. 무승부 프렌 역배 보험 보도록 할게요. 예, 센다이저, 예, 승 핸디무 마인승 보험 보도록 할게요. 네, 반포레고 요코하마, 예, 반포레고, 예, 승 핸디무 마인승 보험 보도록 할게요. 요코하마, 예, 승 핸디무 마인승 보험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지금 목소리가 잘 안 나와요. 예, 지금 이 삿포로 같은 경우는 이게 좀 관건이긴 한데 지금 승이냐 무냐인데, 예, 둘 중 하나는 맞는데 역배는 없어요. 근데 그냥 저는 승 핸디무 마인승 보험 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거 그전 경기 결과 본 사람들은, 예, 무승부로 많이 갈 수도 있어요. 그걸 보고 가기 때문에 몰리면 부러지는 거니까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예, 야마가타, 예, 승 핸디무 마인승 보험 보도록 할게요. 오미자 승 마인승 핸디무 보험 보도록 할게요. 예, 치바, 예, 무승부냐 핸디무냐인데, 예, 그냥 무승부 프렌 역배 보험 보도록 할게요. 예, 야마구치, 예, 승 마인승 핸디무 보험 보도록 할게요. 사간도스 승 핸디무 마인승 보험 보도록 할게요. 예, 울산, 예, 이 경기 얼마 전 그 빌어먹을 빌런 경기가 있었는데 그때, 예, 울산이 퇴장당하고, 예, 무승부가 날 것 같은 예감을 보고 있습니다. 예. 만약에 퇴장당하면, 예, 서울이 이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보험 놓은 거고요. 무승부 프렌 보도록 할게요. 예, 게리그2, 예, 서울이랜드 무승부 프렌 역배 보험 보도록 할게요. 화성FC, 예, 오늘 지네요. 예, 인천 승 핸디무 마인승 보험 보도록 할게요. 예, 이게 좀 분석하는데 많이 어려움을 겪었어요. 예, 멜번시티 무승부 프렌 역배 보험 보도록 할게요. 이건 색칠을 안 한 게 아니에요. 이게 싫으니까 안 하는 거예요. 예, 핸디무 마인승 보험 보도록 할게요. 예, 김천상무 <clears throat> 예, 승 핸디무 아니 마인승 핸디무 보험 보도록 할게요. 대전 하나시티즌, 예, 무승부 프렌 역배 보험 보도록 할게요. 예, 부산 아이파크죠. 전남 영주 제일 못해요. 예, 승 핸디무 마인승 보험 보도록 할게요.
예, <clears throat> 그 저녁 경기까지, 예, 마지막 경기거든요. 예, 애들레이드 승, 마인승, 핸드무 보도록 할게요. 수원FC도 오늘 배당이 별로예요. 예, 포항승, 핸드무, 마인승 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들 여기까지, 예, 1시부터 예, 8시 30분, 9시 경기 전까지 예, 제 분석 드렸습니다. 예, 오늘 빨간 날 4월 5일 식목일, 예, 불로 경남 쪽, 경북이죠. 경북 쪽 불로 인해서 예, 많은 피해를 입었으니까 여러분들도 예, 시간 되시면 가서 예, 나무도 좀 많이 심어 주시길 바랄게요. 예, 근데 저는 여기 산에 있어서 예, 오늘은 못 갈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아무튼 제가 지금 목소리가 안 나오는 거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예, 여러분들도 예, 오늘 하루 수익 나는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 예, 또 저녁 경기도 예, 여기 산에서 빨리 분석되면 분석되는 찾아뵐게요. 여러분들 그럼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되시고 아침 꼭 드세요. 여러분들 9시부터 또 비 온다니까 비 예보가 있어요. 그 비가 오면 예, 운전하시는 분들은 안전운전 하시고 웬만하면 집 밖은 위험합니다. 예, 집 밖은 나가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이따 봬요. 바이바이.